뿌꾸, 아빠만 보고 있지 말고 하고 싶은 거 하란 말이야. 뿌꾸 손, 뿌꾸 손, 뿌꾸 배 한번 까봐. 배 한번 보여줘. 뿌꾸 유일한 개인기. 그렇지, 그렇지. 뿌꾸. 아니네. 뿌꾸, 뿌꾸, 뿌꾸. 배 한번 내밀어주면 안 돼? 뿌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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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꾸 배를 내밀어줘. 뿌꾸. 야, 나쁜 놈 자식아. 뿌꾸, 뿌꾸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뿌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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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꾸. 아빠 간다. 아빠 들어간다. 뿌꾸, 뿌꾸. 귀요미, 귀요미. 뿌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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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꾸. 귀요미, 귀요미. 잘했어. 아, 뿌꾸. 안 그래도 되는데. 뿌꾸, 뿌꾸. 뿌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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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꾸. 안 돼, 안 돼. 뿌꾸. 뿌꾸, 이제 안녕. 뿌꾸. 이따 나가자, 알겠지? 좀만 이따 나가자. 응? 조금만 이따가 형 데리러 가자, 알겠지? 안녕, 해, 안녕. 뿌꾸, 안녕. 안녕.